마가복음 11장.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남산 백가, 백박에 배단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지, 타보지 않은 낙이 새끼가 내어 있을 것을 보이니, 풀어 끌어오라. 만일 누가 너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이, 쓰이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로 이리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낙이새끼가 문 앞에서 매어 있는지를 지, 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서 있는 사람 중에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낙이새끼를 풀어 무엇을 하려느냐 하며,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하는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낙이새끼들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이 거짓을 그 위에 얹혀 놓으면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이 자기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이 들에 뺀 나뭇가지를 기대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벗산나 찬송을 이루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 이어 편성이로다 모든 우리 조상 다이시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로 열두 주자를 데리시고 베단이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단이에서 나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시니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혹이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 중 잎사귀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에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는 나무에게 이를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덮더라 그들이 예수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며 곧돈 바꾸는 자들이 상과 비둘기 하는 자들이 이자를 둘러앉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을 하는 것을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다리쳐 이르시되 기록된바 내집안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하심에 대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깨어니 이는 무리가 그 교훈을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기므로 그를 두려워하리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러 저물매 그들이 험벅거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나무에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쭙되 라삐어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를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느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이러 바다에 던져지리라 하며 그 말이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 데나 형위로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흥전에 거이실때 대회원들과 서기관들과 장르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할 말을 너희에게 물었으니 대답하라. 그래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시되, 만일 하늘로부터 하면 어찌하여 그들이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 할까 하였느냐? 모든 사람이 요한, 참 선지자로 여기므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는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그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12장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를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러보고 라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이때로 이름의 농부들에게 포도원 수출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거는 다시 다른 종을 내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체를 대고 능욕하거는 또 다른 종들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의 외에 많은 종들이 돌아오는 때리고 덜어는 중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채우로 그를 이끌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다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니라 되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던졌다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를 직면하고 포도원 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너희에게 성경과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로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는 둘랍도다 함을 읽어보시고 무엇을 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를 자기들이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그들이 이 말씀을 책자구 하여 바리새인의 해외 땅에서 사람들을 보내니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 대신 뭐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지 이는 사람을 뭐왜만로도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이 도를 받치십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아 아니하이까 우리가 바칠까 치 말까 이까 한, 한데 예수께서 그의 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들리오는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다 하시니. 가져 각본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이라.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 하시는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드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보는데 선생님이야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 써주기를 어떤 사람이 형이 자신이 없이 아네를두고 죽이면 그 동생이 아버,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들 세우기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마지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다가 그 상속자가 없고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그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할 때할때그 그들이 살아 있을 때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하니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집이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말하진때 너희가 모세의 책 중에 가시나무 덩기에 거한 글에 그래, 하나님의 모세 이르시되 나는 하브라며 하나님이요 아시아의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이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다 하시니라 서기관 중한 사람이 그들이 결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여 주지 않고 나와 부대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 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예, 이스라엘들아 주곧 우리 하나님의 유일한 주신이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요 예, 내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오이다 더큰 계명이 없느니라 성경 안 이르되 선생님이 옳소이다 하나님의 한분이시오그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다. 또 사람을 다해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 두르는 모든 전제물의 기타 제물보다 나아리니다 예수께서 그가 집에 있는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한신이 그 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성전에 가르칠 때대하다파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의 다윗의 자손이 라느냐다윗의 성령이 감동하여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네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가 연수를 내 발에 아래 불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음은 어찌 그 자손이 되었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이 들 즐겁게 듣다가 예수께서 가르칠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분할을 받는 것과 해당이 높은 자리와 전치의 자리를 이 자리를 원하는 사었는들이 상가라. 그들은 가부의 사진을 상김의 외식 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은 판결이 더욱 중하이라 하시니라. 에스에서금금으로 대하여 앉으사, 우리가 어떻게 흥금함을 돈 넣는가 보실세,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었한 가난한 가부는 와서 두몇권곧한 분들한테를 넣은지라. 예수께서 제대로 굴다가 있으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가구는 황금의 모 넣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이 다그 풍족한 중에 넣은 거니와 그이 가구는 그 가난한 중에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을 넣었으니라. 하시니라. 13장 예수께서 성전에 나아가실 때 제자 중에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이 어떠, 어떠하여 이 건물을 어떠하리까 예수께서 이르실때 내가 이큰 물건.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의 성전을 마 아주 대하여 앉으시며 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일사오며이 모든 일이 루어나려할때 무슨 징조가 있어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러고 이러되 내가 그리 하려 하여 많은 사람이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지, 아, 하되 아직 끝은 아닙니다. 민족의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니라 이는 재난의 시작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유해 넘겨주겠고 너희는 회당에서 매절하겠으며 나라 말미야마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 앞에 서리라. 이는 그들이 증거가 되려 함이라또 복음이 먼저 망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막려하지 말고 무엇이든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여 성령이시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인 죽는데. 내주며 자식들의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멸망이 가정한 것이 서지 못할 것은 선 것을 본 분. 깨달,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곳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자기 옷을 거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 아이벤자들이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이 일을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 날의 환날의 날이 되겠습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회도 없으리라 만일 누께죽께서그 날이 강하지 아니하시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인즉 너희가 백하신 자들이 위하여 그들을 감안 가마셨느니라. 그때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에 여기 있다 보라 여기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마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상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 말하였노라 그때 그 한낮 후 해가 도어지며 달이 진, 태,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을 흔들리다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의 영광을 보는 것을 사람들이 보니라 또 그때 그가 찬사들에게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이땅 끝에부터 하늘 끝까지 사망해서 모으리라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로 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을 일어나는 것을 볼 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문 앞에 있는 줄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이 세대에 지나가기 전에 이일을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에 그때 에 아무도 모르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때 그중들의 권한을 주어 각각 상무위를 잡아끼며 분지기에 깨어 있으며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중이 언제 올지, 울는지, 혹 저물 때인지, 방울 중인지, 다울 때인지, 새벽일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후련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라 하시니라. 아멘.